많다면 췌장에서 인슐린까지 분비해서 여기서 농도를 다 잘 맞추겠죠. 잘 맞춰. 근데 여기다가 물을 계속 갖다 집어넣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발효가, 예, 충분한 발효와 숙성 과정을 못 거쳐요. 그래서 혈액에 쓰레기들을 많이 만들어서 보내요.
아, 선생님, 물을 마셔도 소화가 잘 됐으면은 그거 발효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예를 들어서.
물을 이제 여기 이렇게 마셨을 때 음식량 조금 먹고 물 마시고 얘가 흡수하고 할 수 있는 각 사람마다 항아리의 크기가 달라요.
네. 네.
위의 크기가. 어떤 사람은 많이 먹어도 빨리 그 다음에 담즙 분비량이나 침이나 침양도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항아리가 아주 튼튼해. 네, 커. 그러면 어떻게 많이 넣고 물도 먹고 그래도 얘가 북적북적 잘하겠죠. 어떤 사람은 지금 아픈 사람은 여기가 얇아. 항아리가 금방 깨지기가 쉬워. 금까지 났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가 좀 기존에 우리는 우리 몸의 위는 보완을 시켜줘요.